네, 안녕하세요. 무연글로벌입니다. 자, 오늘은 베트남의 인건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낭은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 물론 이제 뭐 전 세계 경기가 안 좋고 베트남의 전체 경기도 안 좋지만 다낭의 경기는 사실은 거기와 비교할 바가 아닐 정도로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인건비 자체도 지금 안 그래도 낮은 베트남의 인건비인데 더 떨어지고 있고, 오늘 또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이제 이 인건비가 어떻게 형성이 되고 어느 정도이고 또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우리가 코로나 전에 이 다낭의 인건비가 상당히 뛰었습니다. 그거는 이 한국 손님들이 많이 왔고 또 상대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식당이나 한국의 이런 가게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겼었어요. 그러면서 이 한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의 수요가 늘어나게 되고 하면서 특히 다른 친구들의 이런 그 인건비도 상승을 했지만 한국어를 잘하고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의 인건비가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게 우리 이제 갑자기 여기 오셔서 사업하시는 그 한국 분들의 인건비 체계를 잘 모르다 보니까 이제 더 상승한 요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친구들은요, 그 인건비가 형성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따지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고졸 임금하고 그 다음에 대졸 임금하고 또 좋은 대학을 나온 친구들의 임금하고가 확연하게 이렇게 좀 차이가 좀 납니다. 그런데 이 베트남에서는 그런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대학을 나왔는데 정말 안 좋은 직장을 들어가기 싫어서 사실은 좋은 직장을 들어가기 위한 준비로 뭐 공부를 더 한다든지 아니면 기회를 엿보면서 저 스펙을 쌓아서 조금 기다린다든지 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베트남은 그런 게 없습니다. 왜냐면요, 이 베트남은 물론 이제 그 도시에서 그 대학을 다니는 친구들도 있지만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방에서 또는 이제 시골에서 도시로 대학을 옵니다. 도시로 대학을 와서 자기가 대학을 졸업을 해서 다행히 바로 취업을 하면 괜찮지만 취업을 이제 자기의 전공 분야나 이런 거와 상관없이 취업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버틸 여력이 없습니다. 사실은 공부를 할 때도 대학생들은 대부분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돈을 좀 벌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졸업하고 나서 이제 금방 취업이 안 된다고 해서 공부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친구는 공부를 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공부를 하면서도 아르바이트나 일자리를 자기가 구할 수 있는 일자리를 구해서 취업을 하는 편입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은 집이 아주 부자이거나 아니면 시골에 내려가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그렇게 하길 원하지 않습니다. 되도록이면 머무를 수 있으면 자기가 되도록이면 큰 도시에 머물러서 기회를 엿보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조금 경력을 쳐주는 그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분야에 내가 좀 높은 직책 매니저까지 가려고 하거나 아니면 조금 좋은 데로 가려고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호텔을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텔은 뭐 3성급, 4성급, 5성급 이렇게 올라갈수록 월급이 더 많습니다. 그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런데 5성급 호텔에 자기가 영어를 아주 잘한다고 해서 바로 갈 수가 없습니다. 5성급 호텔에 취업을 하려면 한 2년 정도의 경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3성급이나 4성급 호텔에서 경력을 쌓아가지고 5성급 호텔로 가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 5성급 호텔에 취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언어 능력이나 그 다음에 이 외모의 능력, 여기는 외모도 능력으로 본다고 하더라고요. 참 우리나라는 지금 그게 차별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laughs> 여기서는 외모가 능력입니다. 이쁜 사람은 돈을 더 많이 받습니다. 여기 이 나라는 그거를 이상하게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 당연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더더군다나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취업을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는 곳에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인이 여기에 와서 사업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대졸자라고 해서 돈을 좀 더 많이 줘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걸 안 하셔도 되고요. 물론 삼성 같은 데는 이제 한국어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돈을 많이 받고 취업을 하게 됩니다. 임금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임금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페나 식당에서 일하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이 그냥 일반적인 이제 그 직원이다. 그냥 뭐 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 하는 게 아닙니다. 학교 다니면서 아르바이트 하는 친구들은 임금이 살짝 더 낮습니다. 초봉이 어느 정도 주냐면은 이 친구들은 한 400만 동, 500만 동, 그러니까 20만 원, 25만 원 줍니다. 그런데 학생을 우리 파트타임 잡, 알바처럼 이렇게 고용을 하지 않습니까? 알바처럼 고용을 하게 되면은 거의 뭐 300만 동 정도, 그러니까 15만 원 정도 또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시간이 더 짧고 5시간 사용하는 데는 그냥 뭐 한 200만 동으로 고용하는 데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한 300만 동 정도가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시작의 시점에는 400만 동, 450만 동이 일반적인 초보의 그런 이 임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씩 지나게 되면은 조금씩 오르게 되고요. 그 오르는 속도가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빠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나라 친구들은 한 곳에서 오랫동안 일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저 어디 가가지고 매니저급 정도 되려면 어느 정도 일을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아주 이 매니저도 이렇게 뭐 팀장급이 있고 부팀장급이 있고 일반 매니저가 있는데 한 매니저급 정도 되려고 하면 한 2년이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오래 근무를 하는 개념이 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 친구들은 이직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우리나라는 얼마 일하지 않고 이직하는 거에 대해서 무슨 불만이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많은 좀 안 좋은 시선으로 많이 바라보는데요. 그런데 이 나라에는 이직이 사실은 조금 자유롭다고 보면 됩니다. 자유롭고 이직을 한다고 해서 그 경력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 몇 달 일을 하고 또 다른 데 가서 한 석 달 일을 하고 또 이런 것이 쭉쭉쭉 합해져 가지고 경력으로 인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가 힘들거나 마음에 안 드는 직장을 억지로 여기 붙어 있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사람들이 크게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그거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언어 능력이 좀 뛰어난 친구들, 또 영어를 잘하게 되면요, 조금 임금이 살짝 높습니다. 일반 이제 뭐 시작 시점에도 뭐 400만 동, 450만 동 된다고 하면 한 600만 동 정도, 700만 동 정도, 그러니까 30만 원, 35만 원 정도에 출발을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 나라의 그거고요. 그리고 코로나 전에는 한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그렇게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의 임금이 그진 뭐 500만 동 선에, 아니, 1000만 동 선에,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50만 원이죠. 50만 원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았고요. 또 경력이 좀 있고 한국어를 잘하는 친구들은 2천만 동, 그러니까 한 100만 원 정도까지 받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이유가 뭐였냐면요. 일을 하고 있는, 딴 이제 한국 가게에서 일을 하고 있는 친구들을 네 돈을 좀 더 주겠다 그러면 이 친구들은 바로 옮겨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직원을 조금씩 구하다 보니까 이게 임금이 계속 높아졌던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높아진 임금은 잘 내려오지 않습니다. 그 내려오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이 나라 친구들은, 예, 우리나라로 치면 담합입니다. 담합. 담합을 잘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은 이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을 이렇게 모임이 있습니다. 지역에 모임이 있는데 그 지역 모임에서 너무 적은 임금을 주는, 그러니까 영어 능력자, 이 영어도 얘들은 이제 토플이나 이런 시험에 따른 단계들이 딱딱 있습니다. 한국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어도 토픽이라고 해서 토픽 4급 정도 되면 꽤 높은 편이거든요. 토픽 4급은 임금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런데 또 그렇게 능력자가 되는 친구들끼리의 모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경기가 안 좋은데도 지금 조금씩 많이 떨어지긴 많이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이제 한국어 능력자들은 한국어를 쓸 수 있는 이런 직장이 거의 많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가격 파괴가 되고 많이 떨어졌는데요. 지금은 뭐 거의 뭐 처음 들어가게 되면 600만 동, 700만 동, 30만 원, 35만 원에도 얘들이 일을 합니다. 물론 이제 오버타임이 되게 되면은 이제 돈을 더 주고 해서 실제로 받는 금액들은 500만 동을 더 넘게 벌 수도 있지만은 실제 이제 많이 떨어졌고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담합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경기가 좋아지고 하게 되게 되면 이제 영어 능력자 또는 한국어 능력자들의 자기들이 생각하는 이런 마지노선이 있습니다. 그거보다 더 싸게 구하잖아요. 그러면 자기들끼리 얘기를 해서 거기는 지원을 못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거기는 못 구하도록 하는 거죠. 그 능력자들을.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자기들이 원하는 선이 되어야만 구할 수 있고요. 이 기준선이 높아지게 되면 옛날에 코로나 이전처럼 한국어 능력자들의 기준선이 높아지게 되면 자기들끼리 또 기준선을 높여서 그 이하로는 잘 취업을 안 하려고 이제 지원을 안 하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 예인데 이거는 뭐 그 인건비하고 상관없는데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아파트도 한국인들이 선호하는 아파트가 있었어요. 그런데 가격이 많이 다운됐어요. 근데 주인들끼리 담합을 해서 이제 안 되겠다. 가격은 내년부터 올린다 라고 하고요. 그 올린 가격 밑으로는 서로 주인들끼리 얘기를 해서 안 주는 거예요. 그런 게 이 나라에는 자연스러운 문화입니다. 우리는 담합한다고 해서 엄청나게 우리는 비판의 시선을 보내고 비판을 하게 되는데 이 나라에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화가 조금 있는 걸 아시고 이제 이 좀 접근을 하면은 좀 이제 이 뭐죠? 이 인건비를 높여주는 그런 일들을 하지 않으시는 게 다음에 이제 정상적인 영업이 되더라도 좀 교민들끼리도 서로 담합은 아니더라도 교민들끼리도 서로 의논을 해서 이 인건비가 많이 안 높아지도록 하는 게 장기적인 그런 사업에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죠? 네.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친구들이 지금 많이 어렵습니다. 많이 어려우면 어떻게 하냐면요. 애기들이 있으면 애기를 이제 그 부모들에게, 그러니까 부모들에게 맡기고 애기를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맡기고 큰 도시로, 진짜 어려우면 큰 도시 공장이 많은 지역이 있지 않습니까? 호치민이나 아니면 하노이 근처 박닌이나 이런 데 가서 취업을 한다고 합니다. 진짜 어렵게 되면은요. 물론 그것도 가기 싫은 애들은 안 가고 게으름을 피우고 하기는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쪽에 가게 되게 되면은 공장에 가게 되면 물론 기본급은 그렇게 세지가 않는데요. 그러니까 우리 한국 기업 같은 경우는 이제 근무 외, 그러니까 오버타임을 한다거나 일요일 근무를 하게 되면은 월급이 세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데 가게 되면 한 75만 원 정도 70만 원, 75만 원 정도의 임금을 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버타임까지 다 합치게 되면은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옮겨가는 친구들도 조금씩 생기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제가 오늘은 베트남의 인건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다낭에 있어서 다낭을 기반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른 쪽에 계신 분들, 네, 또 이런 인건비에 관한 부분들 저보다 더 잘 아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그런 인건비에 대해서도 조금 댓글을 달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